가성비 백팩 5종 비교 영상입니다. 셔터그립 셀카봉 증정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덴코, 엔도르시, 네이키드니스, 마크곤잘레스, 잔스포츠 백팩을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덴코 데일리 캐주얼 백팩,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가볍고 편안한 디자인으로 매일 들고 다니기 좋아요. 책가방으로도 안성맞춤, 부담없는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넉넉한 수납력, 엔도르시 스트링 포켓 3단 수납 노트북 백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9% 할인된 25,800원에 득템할 기회. 책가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네이키드니스 메쉬 스트링 백팩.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47% 놀라운 할인으로 62,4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은 물론 시원한 메쉬 소재로 쾌적함까지. 지금 바로 책가방으로 완벽한 선택을 하세요. 2위입니다. 마크 곤잘레스 백팩, 지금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의 수납력까지 완벽한 책가방입니다. 27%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예쁜 키링도 함께 드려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비커밍구스 잔스포츠 슈퍼브레이크 백팩. 넉넉한 수납력으로 여행과 학교 생활을 즐겁게 만들어줄 가방이에요. 23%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